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갓, 덴.
너무 신기해.
응?
약간 지하 방공호 들어가는 느낌인데? 종로점.
어. 없어요. 어떻게 코로나 얘기하자마자 목은 괜찮으시고요? 네. 맛있어? 응. 갈아서 새우, 단새우.
어때? 애기야.
어.
숫자도 너무 좋아.
팔공팔, 칠공칠.
오빠가 좋아하는 숫자잖아. 우와, 대박.
뭐야? 큰 거야? 큰데?
대박이야. 오빠, 우리 이거 하나만 있는데 예약한 거야.
아, 그래?
<laughs>
엄청 큰데, 그러면?
아니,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웨스틴 조선 너무 좋은데? <laughs> 미쳤는데? view 봐봐, 오빠. 여기 view가 고층이 좋은 게 아니라 여기, 여기 또 저층이 좋대.
응. 저층이 좋아? 그치, 고층은 지붕만 보이니까 의미가 없어.
근데 저층으로 해주신 거야. 와, 대박이다.
화장실 엄청 크네?
화장실 봐봐.
그리고 이렇게 신발 신고 들어와야 되는 거야?
신발, 호텔에 신발 신고 들어오지, 그럼. 와, 너무 좋구만. 오랜만에 이렇게 큰 호텔 오니까. 이거 장롱처럼 생겼지? 와, 진짜 넓다. 여기도 거울 있고.
와우. <laughs> 놀라운데 진짜?
응.
와, 진짜 크다. 이렇게 큰 호텔 오빠가 나랑 처음 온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
따뜻한 거 좀 틀까? 우리 집에서. 오, 맛있는데?
머쉬?
음, 음, 맛있다. 좀 칵테일?
응. 칵테일도 재미로 만들어 먹어봐. 깜짝.
거기서 저녁을 먹는 거지? 근데 그때 동영상 보니까 적당한 거 다 있던데? 음, 괜찮네.
막 엄청 많진, 뷔페, 뷔페처럼 많지는 않은 것 같고 그냥 따뜻한 음식 한 두세 개 정도?
음, 진짜 맛있는다. 나 딴 건 모르겠고 마카롱 너무 먹고 좀만 더 가져올게. 여기 불도 켜주고 야, 야경 좋겠다. 근데 생긴 건 진짜 일본 사람 생겼다.
오빠 부럽다. 내가 오빠 유튜브 vlog 만들어주고.
<laughs> 만들어주는 거야?
때를 틀고 가자. 아, 여기는 뭔가 조명이 없구나.
오.
와, 진짜 나는 먹지도 못하는 것들.
그런 거 없어? 깔루아 밀크 타줄까, 내가?
우와. 아니?
이거,
알코올에 알 좀 먹기 싫은데. <laughs> 여기 이것도 있어, 연어도.
아, 그래.
연어도 먹어.
조금씩만 줘. 조, 어, 조금씩만 먹고.
이렇게. 같이 나눠 먹어.
그래, 그래.
이거 맛있겠다.
굴소스 완자랑 야채 두부 볶음. 이거 조금만 퍼보자.
조금만. 두 개만 먹자.
맛있겠는데? 와, 뭐야? 연어 샐러드.
나 연어 좋아해.
나는 훈제오리. 해산물 샐러드. 모든 콜컷, 콜컷.
이거 또 이거 또 좋아하냐 이건가?
그거 어,
맛있어?
맛있어?
응. 진짜 딱 술안주용이네. 짜. <laughs> 와인용 같은데 이거?
그러니까. 분위기 되게 좋아. 어디 뉴욕의 바 같아.
음. 알찌리들. <laughs> 콜라 건배.
네.
진짜 이렇게 나온 게 깔루아 밀크라고? 김치에서는 좀 세. 많이 취해 먹으면. 아, 얘 너무 불쌍한 척해서 싫어. 찌질해 보여.
그만 울어, 그만.
그만해. 그래, 잘 먹다. 엄청 고민했나 보다.
저 앞에 한 시간 있었을 것 같은데, 현규 세워놓고?
음,
아!
얘도 생각나고 아주 반반 반반충 아닐까 지금?
<laughs> 여기서 만만중이야.
어, 반반. 크로와상부터 먹고 싶다.
아, 별로야?
어, 진짜 별로야. 아, 얘는 맛있다. 크로와상은 맛있다.
맛있다.
이거예요.
와, 이게 진짜 맛있네. 프렌치 토스트 나도 가져갈래.
뭐 챙겨줄까?
김치 야무지게 펐다, 오빠.
Sunny sunny side up 하지. Sunny side up.
사이즈 거기야? 딤섬도 퍼왔어, 오빠.
어, 어.
맛있다는 우동 한번 먹어보자. 오빠가 좋아하는 American breakfast 먹었으니까 됐지.
어. 난 됐어 이거는. 이 English로 쓰래.
찍어볼까? 조심해. 위에서 보는 게 훨씬 예쁘다, 그치?
숲 빌딩 숲 사이에 있는 거 진짜 유니크하다. 이런 거 도전해야 돼.
귀여워. 이렇게 올라갔다 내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다가 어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 미끄럼틀을 쭉 타고 내려와서 여기로 나갔어.
여기 여기 여기로 올라가.
보여 지금?
이거 여자들 거 아닌가요? 아, 아니에요?
아니요. 네, 저희 남녀 공용이고 맨 제품으로 나온 것도 있거든요.
아, 아 그래요?
응. 요즘에 뭐 고민, 고민되시는 부분 있으세요?
아니요, 딱히 고민.
그쵸? 남성분들은 이렇게 여쭤보면은 다 없다고 하세요.
음, 음, 뭐 딱히 고민.
<laughs> 진-
문제가 많아
음,
진짜, 아, 진짜로.
보이는데도. <laughs> 뭐야?
아하.
음,
고객님, 요 똑같이 하얀, 어, 하얀색으로 된 부분이 이제 고객님 피부 상태인데, 결과를 봤더니 지금 구십구 점으로 나오고
완벽한데? 헐.
음,
있고, 근데 이 점수는 왜냐면은 고객님 조금 상대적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고객님이랑 고객님이랑 비교하는 건 아니고,
네.
음.
고객님 또래분들과 비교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어.
남자에 비해서는 좋을 수밖에
남자분들이랑요.
그쵸, 그쵸, 그쵸.
없겠지.
왜냐면은 남성분들은 이제 뭐 이렇게 많이 안 하시고 하니까.
음, 음, 음.
그래서 피부 나이를 봤더니 지금 이십삼 세로 나오고 있고, 다 관리를 잘 해주셨는데 이제 피부결을 조금 신경을 써가지고 관리를 해주면 좋겠다라고
와.
이런 이런 게 좀 나이 먹으니까 생기.
나왔어요.